우리 점주님들 반갑습니다. 매주 화요일에 만나는 펀펀한 펀생 펀비어킹 일 팀 안영호 팀장입니다. 지금 바로 보시면서 아래 좋아요 꼭 바로 눌러주시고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기운이 느껴지는 시월의 중순을 맞이하며 우리 점주님들 건강관리 각별히 잘 해주셨으면 합니다. 한 해 농사를 가늠할 수 있는 시기가 다가온 만큼 펀비어킹의 홀과 딜리버리 매출의 경쟁력 상승이 잘 여물어져 가고 있는 부분은 지난 오 개월간 대표이사님 이하 본사 임직원들과 점주님들이 함께 전화위복의 계기를 만들고자 보여주셨던 열정이 더해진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매출 점프업 우수매장 사례는 건물 재건축으로 인한 이전 출점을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으시고 재오픈 이 개월 차를 보내고 계시는 브랜드 매출킹 영등포 당산역점입니다. 해당 매장은 십구 년 시월 오픈 이후 올해 오월까지 딱 이십 개월간 운영하시다 앞서 말씀드린 건물 재건축으로 인해 폐점을 진행하였고 인접상권에 지난 팔월 재오픈하였습니다. 기존 매장은 구십팔 평 사십이 테이블이라는 대형 매장의 장점과 더불어 상권 내 독보적인 브랜드 경쟁력과 김서연 점주님의 집중관리가 맞물려 첫 달 구천만 원, 이 개월 차는 이십삼 퍼센트가 상승한 일억 천만 원을 달성하며 한계 매출에 근접한 브랜드 열 손가락 안에 드는 대표 매출킹 매장이었습니다. 작년 코시국에도 브랜드 대비 이십구 퍼센트 높은 흐름으로 일억 이상 매출 이 회 포함 연평균 매출 팔천만 원 이상 유지하였고, 올해 또한 매월 평균 이십 퍼센트 가까운 매출 상승 흐름 유지하고 계셨기에 영업 종료란 마무리가 본사와 점주님 모두에게 큰 안타까움이었습니다. 제가 김서연 점주님을 처음 뵌 건 과거 당사 유객주 브랜드를 운영하실 때부터였습니다. 그때 느꼈던 점주님의 장사 역량은 배포가 크시고 큰 변화에도 흔들림 없는 큰 비전을 가지고 계셨었는데요. 일반적으로 만족할 만한 입지 조건과 매출이 나오는 매장을 뒤로하고 새로운 조건에서 새로운 매장을 다시 시작한다는 부분은 결코 쉽지 않은 상당히 부담이고 어려운 과정이지만, 점주님께서는 오히려 이 부분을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으시고 오픈 준비 기간 큰 그림을 그리셨습니다. 먼저 직영점 밴드 가입을 통한 육 대 패밀리 서비스 기반 술집 맛집과 폰홈 딜리버리 적용이 그 정답이었으며, 그 기준에 맞게 사업부 담당 슈퍼바이저와 세 가지 중점 목표를 가지고 오픈 시점을 대비하였습니다.
첫째, 술집 맛집 기반이 되는 조리 역량 개선이었습니다. 주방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한 인력 재세팅 및 조리 동영상 반복 시청이 그 방법이었으며, 메뉴팀 교육하에 전메뉴 시험 및 서비스 메뉴 십 종의 실습을 통해 기존에도 진행하였던 서비스 메뉴의 완성도를 더 높이게 되었고, 고객들이 직접 선택할 수 있는 홀 접객 부분까지 개선하여 습관화하도록 직원들의 동기부여를 심어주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 결과 피크타임 조리시간 삼 분 단축에 서비스 메뉴 제공 통한 고객 만족, 메인 메뉴의 퀄리티 또한 상당히 우수한 수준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둘째, 목표 매출 설정 통한 매출 극대화 및 당산역 상권 일 등 매장 재탈환이었습니다. 당연히 각 가맹점에서 육 대 패밀리 서비스, 술집 맛집 마케팅만 제대로 해주신다면 상권 일 등 브랜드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지만 점주님의 목표는 더 높은 곳에 있으셨습니다. 코시국에 맞서 홀 목표 매출 사천, 딜리버리 목표 매출 이천, 도합 육천 매출과 손익 천삼백만 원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세부 계획을 저희 사업부와 함께 잡게 되었습니다. 사십팔 평 이십팔 테이블, 브랜드 평균 출점 가맹점 이상의 환경이지만 기존에 운영하셨던 매장 대비해서는 약 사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든 매장 규모에서 최대한의 효율을 끌어올리기 위해 우선 오픈 시간을 오전 열두 시로 확대하여 거리두기로 인한 영업시간 감소 부분 해소 및 경쟁업체와의 비교 우위를 점하였습니다. 그 결과 십구 시 전 매출 기준 브랜드 대비 육십구 퍼센트 높은 월 평균 백칠십오만 원의 추가 매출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브랜드 마케팅인 비어락 페스티벌 및 해피타임 메뉴 활성화를 통해 외부 홍보물 활용 등 단골 고객 확보와 이른 고객 입점 유도를 적극적으로 시행하셨습니다. 그 결과 수입병 맥주 판매는 일평균 십칠 점 육 병, 브랜드 대비해서는 사백 퍼센트 가까이 높은 추이로 연결이 되었고 월 매출 사백팔십삼만 원의 추가 매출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해피타임 메뉴 또한 브랜드 일평균 판매량 대비 칠십구 퍼센트 높은 월 칠십오, 칠십오만 원의 추가 매출로 확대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통해 영등포 당산역점은 오픈 첫 달 홀 매출 기준 일매출 백육만 원으로 시작해 두 번째 달 백오십만 원으로 사십팔 퍼센트가 상승하는 브랜드 상위 일 퍼센트 매출이라는 결과로 빠르게 목표 매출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폰홈 딜리버리 가맹점 일 등을 넘어 직영점 매출 추이를 정조준하였습니다. 점주님께서는 오픈 전 신정네거리 역점과 방배역점 밴드 내용을 데일리로 확인하며 배달에 있어 이 등은 의미가 없다라는 기준 하에 최대 세 달 동안은 손익보다는 무조건 카테고리 내 지역 일 등 맛집 랭킹을 만들고 유지하기 위해 투자하고 관리해야 되는 부분을 인지하고 실행하셨습니다. 또한 사업부에서는 딜리버리 십 대 매출 상승 포인트를 제공해드리며 전문화된 방향으로 안내해드렸고 점주님 또한 적극적으로 실행해 주셨습니다. 먼저 열 개 중 여덟 개를 우선 적용해 주셨었는데요. 그 내용은 영업시간은 기존 오후 열 시에서 익일 공한 시로, 배달앱 삼 사 오픈 완료 및 평점관리 집중, 울트라콜 기존 네 개에서 열다섯 개로 증대, 포장 적용 백 퍼센트, 리뷰수 관리 및 스위트홀릭 적용, 또한 매장 전문 자체적인 리뷰 이벤트 추가적인 활용, 또한 주류 판매 증가 위한 캔맥주 도입 및 완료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로 영등포 당산역점 딜리버리 시행초 사 주간 평균 딜리버리 추이 대비 평균 건수는 삼십일 퍼센트가 증가하였고 매출 또한 사십일 퍼센트가 증가하는 아주 의미 있는 결과로 만들어내고 계십니다. 또한 이 주의 매출 점프업 매장도 이 회 달성하시며 이번 달 첫 딜리버리킹 수상까지 예정되어 있기에 더 높은 순위를 위한 점주님의 동기부여 및 홀 매출과 딜리버리 매출 모두 상승시키는 경쟁력으로 앞서 나가시는 모습 기대가 됩니다. 이전 출점에 있어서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던 영등포 당산역점이지만 지인 소개 출점 또한 세 건 진행해 주실 만큼 본사와 깊은 유대관계 유지하고 계십니다. 본사에 대한 우호도와 브랜드에 대한, 브랜드에 대한 만족도를 바탕으로 홀 영업과 배달 영업에 집중하며 모든 열정을 다하고 계시기에 지역 일 등 매장, 브랜드 대표 매장으로 승승장구하시길 응원드려 봅니다. 마지막으로 구월부터 주류사업본부에서는 딜리버리 시행 매장수 증가 및 매출 상승 흐름에 맞춰 각 가맹점의 동기부여 차원 이 주의 매출 점프업 가맹점 선정 및 해당 부서 팀장들의 축하 문자 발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주 대비 매출 상승이 이루어진 가맹점 대상 더욱더 딜리버리 매출 상승을 통한 목표치 경신과 해당 월 딜리버리 킹 달성까지 모두 도달하시는 가맹점의 확대를 기대하며 저희 일 팀도 주류사업본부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입점하시는 모든 고객분들께 눈맞춤 하시면서 싱글벙글 미소, 손짓을 포함한 제스처, 반가운 응대 멘트까지 꼭 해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오늘 전달해드릴 매출 점프업 우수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점주님들과 즐겁게 함께할 펀펀한 펀생 안녕호, 더 우수한 성공 사례로 다음 주 화요일에 또 뵙겠습니다. 술집 맛집 펀비어킹 화이팅! 감사합니다.